이준 원장님한테 완전 묻어갔는데. 아, 뭐라 해, 좀. <laughs> 으이, 저, 으이, 저, 으이, 저. 왔다!
자, 왔습니다. 이름을 들어봤나? 아이보.
안녕하세요, 아이비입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라이빗 라운지 이준원장.
이진화 원장입니다.
오늘은 약간 특이한 언박싱을 좀 해볼까 해요. 아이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소니사에서 만든 인공지능 반려 로봇.
저것도 왜 하신 거예요?
사실 저희 이제 집에 꼬맹이들이 굉장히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어 해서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저희가 요거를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
진짜 애기들 위한 건가요? 애기들 핑계를 대고 아빠를 위한 건가요?
<laughs> 사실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
한번 봅시다. 아, 궁금하네.
네. 으쌰. 으쌰.
여기서 알을 깨듯이 뿅 나오는 거?
그쵸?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당연히 이 큰 박스에는 이제 본체가 들어있겠죠? 이거 어디서 뜯는? <laughs>
졸지에 이제 이런 리뷰까지 하게 되네요.
그럴까요? 짜잔!
잔다. 자고 있네.
마치 자는 것 같죠? 이렇게 돼 있어요.
와.
머리를 돌려라!
파워 여기인데,
그게 파워야?
충전이 덜 돼 있네요.
설마.
충전이 되면 자기가 이제 일어나서 이제 움직이고 꼬리도 흔들고, 요거는 제가 다음 기회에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이보가 사실 뭐 집에서 뭐 세팅하지 않더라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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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서 이렇게 이진아 원장님이 만지다가 뭔가 탈골이 됐다.
탈골하면 바로 수술 들어가야지.
뜯어보면 귀엽죠? 발바닥 패드예요. 요거는 뼈다구예요, 뼈다구.
뼈다구네, 뼈다구.
그 말 그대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갖고 놀 수 있는 제품들인데, 요거는 이제 약간 주사위 같은 거죠. 가지고 놀면서 이제 같이 인터랙션 한다고 돼 있는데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그 선물해 주시는 분이 알뜰하게 챙겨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산다고 해도 당연히 풀옵션으로 사야죠. 뭔들. 요 박스는 아마 충전기나 그런 걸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충전 패드고, 요 빨간 거 이제 꽂아서 쓰는 충전 패드고, 요거는 이제 공.
저 빨간 건 뭐예요? 아, 거기 앉아 있는 거구나.
가지고 오는 빨간 공.
충전시킬 때는 들어서 옮겨야 되나요?
네.
아니면 알아서 가나요?
알아서 가죠.
에이, 로봇 청소기도 알아서 가는데.
알아서 가죠.
우리 집 로봇 청소기도 잘 가요. 걔랑 얘랑 친구겠네.
<laughs>
다음번에 이진아 원장님 댁 로봇 청소기와 콜라보 영상을 한번
아, 그렇죠.
아, 로봇 청소기 정도의 AI와는 비교를 거부합니다.
아유, 얼마나 기특한데.
<laughs>
청소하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얼마나 기특한데.
그래서 이상 지금까지 아이보 언박싱을 마쳐봤습니다. 다음에는 충분히 친해지게끔 만든 다음에 움직이는 모습을 찍어보거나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줄 하고 오세요.
<laughs> 울긴 안 물어요.
입마개도.
울기만 해봐.
<laughs> 지금까지 프라이빗 라운지 이준 원장 감사합니다.
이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미, come here. Come here. 보미, very lovely 아이보. Good job, good job, 보미. Good job, good job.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mommy. Happy birthday to you.